돌 자판기 만들었잖아.
야, 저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찬입니다.
야, 사탕수수 있는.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건데요.
아씨. 아, 저 불알놈.
아, 짜증나네.
저 불알 터트릴 놈.
야, 욕하지 마. 방송인데 왜 그러니? 야, 잠깐만, 잠깐만.
불알 터트려도 남을 놈.
야, 방송인데 왜 그래, 창인아.
불알 터트려도 남.
야, 니가 먼저 우리 창인이 떨어뜨렸잖아.
야야야, 효진아, 여거 해, 여거. 여거 해.
뭐?
나 나간다 그러면
여거 해. 아니야,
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나 나갈 거야. 나 나갈 거야. 나 죽일 거야.
아, 그만 때려.
널 죽일 거야.
아니, 그만 좀 때려. 폭력.
자, 저는 지금 친구들 이 효신이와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 야, 야!
야, 잘못 말하면 죽여. 잘못 말하면 죽여.
알았어.
빨랑 말해.
<laughs> 자,
잘못 말하면, 야, 잘못 말하면 내가 곡괭이로 때릴 수 있다.
효신이와 창인이와 같이 마인크래프트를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 한 번만 죽자.
얘네들이 지금 깡패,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야.
야, 뭐라 했어? 다시
아니, 뭐라 했어? 도끼를 맞고 싶어?
다시 한 번만 말해보자.
야, 깨지 마.
아! 나 나간다 진짜 이러면.
아, 진짜 깨지 말라고 그러면은 그거를.
아, 죄송. 아, 진짜.
우리였어?
아.
미안해.
아, 때렸어?
미안해. 미안해.
야, 여기 왜?
때렸어?
야, 이제 그만하자, 이제.
야야, 빨랑 빨랑 저기, 야, 저기 이동해야지.
야, 진짜 나 이제 그만한다.
야, 그만하자, 진짜. 야, 저기 이동하자, 효신아, 저기.
나 진짜 나 석탄 캐러 간다, 나는.
야, 효신아, 진짜 저기 가자.
나 석탄 캐러 갈 거야.
아씨.
왜?
<laughs>
아, 저런 불알놈.
야, 우리 어둡잖아.
야, 나 나무 곡괭이만 줘 제발.
네가 캐서 아니.
아, 내가 갖고 있어.
나무가 없잖아. 나무 곡괭이를 내놓지 않을래, 요시라?
알았어, 줄게, 줄게, 지금 당.
잘 가.
<laughs> 아, 이거 왜 이러냐고. 나 나간다 진짜.
아, 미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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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자, 얘네들이 너무 다소 폭력적인 성격이라.
잘 가.
야, 나.
어, 니는 어쩌려고. 니는 뭐라 할 건데. 야, 빨랑 말해.
알았어.
야.
정말 죄송합니다.
야, 일로 와, 일로 와.
네.
일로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어, 뭐야, 뭐야.
민찬아.
가.
야, 내가 손바닥 한 손 위야. 내가 손바닥 더 커.
지어, 지어.
야!
야, 빨랑 저기 농사 지은 데로 가자, 엄마.
자,
맞아. 야, 곡괭이나 줄게. 빨리 캐라.
제발
야, 빨리 캐라!
내놓으라고 임마.
빨리 캐라, 임마.
알았다고.
야, 농사 지은 데로 가자, 효신아.
그래.
야, 왜 나한테 안 주냐? 왜 네가 먹냐?
야, 나 떨어뜨리면 곡괭이 없어.
어, 빨리 내놔.
나 돌곡괭이 만들어야지.
응, 아니야.
얼른.
나 죽이면 곡괭이 없어. 혼자 뭐하니? 줄게, 임마. <laughs>
창이.
줬담마.
뭐야?
근데 뭐 주냐?
아, 뭐하냐고 진짜.
빨랑. 아, 효신아 뭐하냐고.
야, 상자에다가 넣으라고.
여기 있다고 먹어, 주워 먹어.
맞아, 주워 먹어. 좀.
상자에다 넣으라고 가진 사람이.
거지야. 야, 우리 둘이 저기 바닥에 뿌려놨는데.
땅바닥에 주워
나 거인이야, 나 거인이라고.
그래?
아씨, 야.
그거 우리는 초대형 거인이다. 어쩔래?
나 지금
야, 지금 니 내 곡괭이로 맞고 싶냐?
아, 진짜.
나 죽었어.
야, 우리 곡괭이 없어.
나 수고, 나 나무 있었는데. 왜 죽임?
나 안 죽였어.
아, 나 망했다.
야, 이 가시 깔자.
젠장, 우리는 망할 놈의 자식들이야.
나가자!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잘 깔았고요. 이제 저걸 먹으러 가겠습니다.
이걸
야, 이거 땅 파져 있는 거였어. 아, 씨. 사망하였습니다.
엄마 왔다.
어디에 떨어졌어? 빨랑해.
알았어.
형아, 우리 고양이 저 가자. 우리가 고양이 가자.
효신아 빨랑해. 나 뭐 만들어?
알았어.
내가 목재를 다 만들게.
효신아 뭐 만들어?
내가 목재 만들게.
자판기, 자판기.
아, 뭔 자판기가 왜 그따구야, 효신아?
자, 작업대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러면은 곡괭이를 만들어 보죠. 곡괭이를 일단 3개예요. 야, 얘들아.
안녕.
내가 상자에다가 하나, 두 개씩 넣어놓을게. 하나씩 가져가. 일단 돌을 캐자.
빨랑 만들어 자판기.
잠시만.
야, 여기 돌 있냐?
아니, 응 없어.
없어. 없어. 우리가 해봤어. 끝이 창이다. 이렇게 해놓고
야, 우리 어디로 갈까?
저승으로 가자. 민찬아, 저승으로 가자. 나 나무 곡괭이 있어.
나도.
빨리 캐요.
너 들어와야지.
야, 얘들아.
아 진짜.
아, 왜 튕기냐고!
아 진짜
자, 여러분, 저가 효신이가 끊겨가지고 <laughs> 효신이가 끊겨가지고 이게 끊겼어요.
니똥 칼라가 끊겨. 자, 저희는 재밌는 방송을 위해.
아니 야야야.
이거를 이제 캐야죠.
야야야야, 물 위나 흙 용암 위에다가 하면은 조약돌이 더 빨리 생성된대.
야, 야씨,
헐, 니네 안 더웠어?
네.
야, 미쳤어!
탔어.
내가 먹었어.
이거 공격.
야, 사장님이 주.
아, 진짜 왜 나를 안 먹어지냐고.
아, 탔어, 탔어.
아니, 너 때문에 안 됐잖아. 너 때문에 안 먹어지잖아, 임마.
탔어 이번엔.
아, 탔어.
아니, 왜 계속 너만.
아야야야.
아, 나 드디어 하나 먹었다. 드디어 하나 먹었다.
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야, 작업대 어디 있어?
나
작업대 어디?
싸우지 마.
깍 사람 사이.
야야, 물 어딨어? 물 한.
거기 아니거든.
야야, 우리 무한물 만들어서 어?
어.
우리가 세 방향으로 해줄게.
내가 일단 돌 곡괭이를 하나 만들게.
엄마, 나도 들어올래.
야,
너네 밥 언제 먹을래?
알았어. 너요?
어.
점심 때.
아이, 지금 점심 지났잖아.
아, 빨리.
야야야, 민찬아, 이거 봐봐.
아, 저녁 때.
봐봐, 내가
저녁이야 지금.
야, 빨리.
왜?
새로운 기능을 알아냈어.
나도
야, 민찬아, 이거 봐봐.
싫어, 안 돼, 나 나가. 야, 저기요, 얼른 돌 발판이라 만들어서 저기 이어서 갑시다.
먹었지롱.
야, 내가 있잖아. 돌 곡괭이를 3개를 만들게. 니들이 곡괭이
야, 나 나간다.
아, 짱 재밌어.
돌을 캐줘.
나 나간다.
아, 얘 비켜.
빨리 만들어라.
야, 야, 야!
야, 빨리 만들어라.
안 돼, 타면 안 돼.
그럼 총 쏜다.
<laughs> 촉 쏜대.
어, 정말 죄송합니다.
촉 쏜대 우리한테.
고무줄 총이야 지금 대박 센 거.
<laughs> 이거는.
야, 야, 효신아, 네가 여기 농작물 있는 대로 가.
어,
농작물.
아, 알아.
아, 잠깐만, 내 막대기가 없어.
이거 줄게.
나 이거다.
아씨.
야, 돌곡괭이 하나 더.
아, 나 안 때렸다고. 얘가
예, 나보고 예.
야, 여기, 여기.
야, 여기 돌곡괭이 하나 있다.
아, 김우지.
거미줄총 날려주세요.
야, 빨랑 저기 농작물로 가.
엄진아, 고무줄 어디 있어?
야, 내가 돌을 캘게.
엄마
농작물로 가.
야, 얘들아, 내가 돌을 캘게. 너희들이 다른 거래.
죽어.
야, 지금 야야야 야야 우리가 서 있는 흙 있잖아.
야! 너 때문에 안 보인다고.
어.
그거 내가 총 합쳐서 몇 칸인지 알아? 알려줄게. 3칸.
빨랑해.
알았어, 빨리.
빨랑해. 난 영상을 찍고 있다고.
<laughs>
눈 빨개.
이게 영상에 재미있는 소보라는.
야!
미안해.
아, 뭐?
아, 진짜 뭐하냐고. 나 양동이도 있고 막대기도 있고 나무도 있는데.
아, 나 가다가 진짜 그 실수였어.
아, 진짜 짜증나.
야, 나 죽으면 나까지 죽으면 니네 희망 없다.
실수였어, 효신아, 제발. 효신아, 미안해.
왜 또?
야, 니네 나 없으면 희망이 아니야.
미안해, 효신아.
야, 여기 물 있다, 물.
야야, 나 죽으면 진짜 안 된다.
알았어.
나 그냥 계속 죽일게. 나 지금 죄를 천벌받고 있는 중이야.
야, 빨리 가라고!
화상에 타가지고 죽고 있어. <laughs> 나 지금 몇 번째 죽고 있는 거니, 얘들아.
빨리 가라고!
아이씨.
왜 다 튕기냐?
빨리!
야,
빨리 가라고.
안 그래, 누가 고양이 잡아놔.
니네 나 죽으면, 니네.
아, 여기 내 눈앞에! 내 눈앞에!
야, 묘목 있는 사람, 묘목.
엄마 이거
없어.
통나무.
뭐였더라?
아, 빨리 가!
야, 엄마, 야, 엄마, 나 지금. 아, 진짜. 내가 지금 아이템을 구해올게.
그래.
야, 됐어. 야, 효진아.
어? 왜?
제발 먹어줘라! 야, 안 먹어줘 죽었는데.
아니, 그거 먹으려면 물양동이가 있어야 돼. 물락을 해야지. 그래야 그거 먹지.
끄테이.
맞아, 되지, 바보냐?
근데 못 올라오잖아. 못 올라오잖아.
아니, 올라갈 수 있어.
왜?
흙 다 캐. 여기 있는 거 흙 다 캐.
여기 벽 있잖아. 여기 벽에다가 물을 뿌리고 천천히 내려가면 되잖아.
야, 효진아.
나 물 좀 줘, 그러면.
아니, 네가 날 죽였잖아.
아니, 뒤로 가!
네가 날
어?
먹었지? 해.
죽였잖아. 양동이도 잃어버렸다고, 니 때문에.
맞아, 민찬아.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
진짜 괜찮아.
미안해! 미안해, 얘들아, 미안해, 얘들아.
야야, 잠시만 스톱. 우리 철캐는 수준 아니야?
떡갈비.
아니, 야, 우선 농작물부터 지배해야지.
맞아, 우리가 그래야 우리가 빵을 먹고 살지.
얘들아, 나는 미안해, 얘들아, 나는 죽어.
거기까지만 가고, 시험으로 하자.
야, 안 죽어도 돼, 안 죽어도 돼.
야, 여기까지만 하고 시험으로 하자.
야, 민찬아, 안 죽어도 돼, 안 죽어도 돼.
난 계속 죽어야 돼.
내가 용서해줄게. 진짜.
민찬아.
야, 난 용서받을 사람이 아니야.
아니, 닌 용서받은 사람이야. 왜냐면 니는 천재적인 과학자이기 때문이지.
응, 아니야.
응, 맞아.
그래, 안 그래, 형아 얼굴 왜 저래?
도착! 농작물
야!
예, 농작물 좋다.
도착!
야하.
나는 지금 결국 나는 계속 죽고 말았다. 그러다가 하느님 곁에서 되져버렸다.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뚜두두둔.
자, 여러분, 지금 저는
야, 갱이, 야, 갱이, 효신아, 갱이, 갱이, 갱이.
왜?
나 여기 모르고 하나 뛰다가 망가뜨려.
야, 나 호박, 호박.
나무, 나무, 나무.
야, 호박을 물에다가 <laughs> 설치했어.
나무, 나무.
야, 호박이 사라졌어.
가지마, 네가 먹고 있잖아.
아니야, 나 못 먹었어.
야, 이 녀석아!
대신 씨는 두 개나 얻었어.
씨?
씨로 농작물 하면 되지 뭐.
야, 이거 누가 밟고 있냐? 진짜 이거 누가 밟고.
야, 이거 괭이, 괭이.
아니, 얘, 우리 그냥 우리, 어?
어.
여기다 하지 말고 우리가 땅 흙으로 땅을 넓혀서 하면 되잖아.
야, 우리 들어가서 먹어. 들어가서 먹어.
아, 나 그럼 충전을?
충전?
몇 번데?
나 37%.
아이고, 이거 아니네.
드럽게 안 차.
형 나한테 까불면
드럽게 안 차.
야, 여러분, 그럼 저희는 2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 되는 거 알지?
저희는 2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나한테 까불는 거 알지?